보자, 이번 주는 또 뭐 해야 되노? 이번 주는 좀 쉬면서 하고 싶은데. 뭐, 뭐? 어허, 당근마켓. 에또가. 어, 수현씨.
네? 아,
이거 봐봐.
네.
스트라이프 민소매 이거 보이지? 예쁘지?
아, 어, 이쁘네요.
중요한 거는 이거를 바로 산다는 사람이 나왔어, 지금.
우와, 진짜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제 또 막 용돈 하나 생겼다.
축하드려요, 팀장님.
이거 근데 내일 한 두 시쯤에 온다거든.
오, 네. 아,
근데 또 좀 번거롭겠지만은 또 수현 씨가 이번에도 좀, 어, 내일 우리 집 와가지고 받아서 그냥 그대로 전달만 해주면 돼.
아, 제가요?
딴 거 할 필요 없어.
아,
한 십 분만 좀 투자하면 안 되겠나?
어, 근데 내일 주말이라 가지고 제가 약속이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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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 이거네.
아니, 그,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좀 시간이 곤란한데.
음, 그러니까 못한다는 거잖아, 그게.
팀장님 벌써 이번이 세 번째예요.
요새 애들은 참, 에휴, 내가 옛 됐다. 그러면 뭐 내 혼자 할게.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 힘든 표정 안 좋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해봤으니까 잘 알죠.
아, 그러네. 가서 전화 받아, 가서.
네.
야!
네?
이리 와봐. 이 뭐야 이거 사회 백신 이거. 누가 이 파란색으로 해랬어?
아, 그때 팀장님이 파란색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또 말끝마다 내가 언제 파란색 좋아한다 했어? 나 검은색 좋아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검은색 쓰겠습니다.
그 안 실장하고 계속 내랑 헷갈리지?
아, 아, 죄송합니다, 팀장님. 잠깐.
맨날 죄송하대. 이거 봐봐 지금 다른 사람들 일하는 거. 에이, 조용히 일 잘하잖아 맨날.
아, 죄송합니다.
웃어?
죄송.
울어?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뭐야? 가!
팀장님, 다음부터 똑바로 하겠습니다.
맨날 지가 좋은지 싫은지도 모르고 막 울다가 웃다가.
다시 내 앞에 오지 마!